네 안녕하세요 디즈 엉스 베비입니다. 자 오늘의 먹방은요 마라탕 콩나물 무침 부침개 김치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콩나물 무침 부침개 열무 김치 고기 여러분들의 입한입 에센보드 여러분들의 입한입 클리어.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기뻐서 저절로 우신 하나로 드시고요, 섹시 하나로 드시길 바랄게요. 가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 자이제스 베이비. 카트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